자, 에이치 투 연결사 십칠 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trial, 재판이지. 자, 배심원에 의한 재판은 is a cherished part, 소중한 부분입니다. 미국 법 시스템에. Yet, 그러나 few people realize. 자, few people, a few가 아니라 few가 되면 부정으로 가야 된다. 그래서 거의 사람들은 깨닫지 못합니다. 이렇게 들어가야 돼. 뭐를 깨닫지 못하지? Juries, 배심원들이 are open to the kind of manipulation. 어떤 개방되어 있다는 거. 어디에? 어떤 조작의 종류에 개방되어 있다는 것을 깨닫지 못합니다. 근데 그 조작이 뭘 할 수 있지? Can actually hinder. 실제로 배심원들의 능력을 방해할 수 있습니다. 어떤 능력? Arrive at a just decision. 정당한 결정에 도달하는 그 능력을 방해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한 조작의 종류에 노출되어 있다는 거야. 자, 그래 놓고 그 다음 문장을 보자. In some cases 이렇게 나오네. 몇몇 경우에 lawyer들은, 변호사들은 create shadow juries. 어, 그림자 배심원들을 만듭니다. 자, 이거 사실 이 느낌을 가져야 된다. 앞에 이제 배심원들이 어, 조작의 종류에 노출되어 있다. 이게 어떤 일 차 정보라면 이게 좀 더 구체화되는 이 차 정보라는 느낌이 오니? 사실 이게 좀 더 이제 이 차가 되는 거지. 좀 더 구체적으로 들어가는 거지. 그럼 일단 또 보자. 이러한 배심원들은 consist of, 구성됩니다. 남성과 여성으로. 근데 그 사람들은 어, 소유합니다. 똑같은 배경, personality, 어떤 인성, 그리고 습관을. 자, 뭐와 the same as, 뭐와 똑같은 바로 real jury, 진짜 배심원 멤버들과. 그지? 근데 이 사람들은 뭐 재판에 참여하는, 이렇게 우리가 구조가 되겠네. 자, 그러면 이게 좀 더 구체적으로 들어와서 그거에 설명을 하고 있지 않니? 그렇기 때문에 사실 in contrast는 말도 안 되는 얘기고 이 그리고 이게 앞에 이게 원인 결과로 보기도 좀 어렵지. 자, 그래서 답은 일단 for instance 일 번과 사 번 중에서 우리가 잡을 수 있을 거야. 그러면 또 이제 한번 보자. The shadow jury 해놓고 이렇게 들어갔네. 그래놓고 여기 뒤에 보니까 지금 이건 다 전치사다. 전치사 구가 형성이 되어 있는데 뒷부분을 먼저 해석을 해봐야 되겠다. Lawyers. 자, 변호사들은 try to determine. 결정하려고 했습니다. 뭐를? 그 감정, 그리고 태도, 사람의 태도를. 자, 어떤 사람이 they hope to persuade. 그들이 설득하기를 바라는 그 사람들의 어떤 감정과 어떤 태도를 결정하려고 했습니다. 자, 그러면 이게 무슨 말이겠어? 바로 실제 배심원들과 비슷한 사람들을 통해 가지고 그 사람들의 특성을 알아서 그걸 이용하겠다는 거지. 그러니까 말 그대로 이 shadow jury는 어떻게 된 거니? 이 shadow jury, 그러니까 그 그림자 배심원 외에 그 이렇게 되겠니? 아니면 그 그림자 배심원들에 의해서가 되겠니? 바로 이 사람들을 이용해서, 바로 이 사람들에 의해서 이렇게 되겠지? 자, 그래서 답은 일 번이 된다. 자, 그때 그들은 사용합니다. 그리고 나서 그들은 사용합니다. 그 지식을. 자, 뭐 하려고?
어, 시도하고 그리고 진짜 배심원들의 평결을 흔들기 위해서, 움직이게 하기 위해서 그 지식을 사용합니다. 가 되겠다. 그래서 답은 일 번이었다. 자, 아까 음, 요 같은 경우 원래는 이제 연결사로 나올 수 있는데 이렇게 전치사를 이용해서도 나오는 경우가 있다라는 거, 그거 정도 알아두고, 그리고 일단 뜻은 알아야 되겠지. Regardless of는 뭐뭐하는 상관없이, 그리고 in addition to는 뭐뭐 이외에. In addition만 하면 연결사가 돼서 게다가지. 근데 이제 in addition to 하면 뭐뭐 외에 이런 뜻이 된다. By means of는 여기서 사실 means는 수단이란 뜻이거든. 그래서 뭐뭐의 수단에 의해 이런 뜻이 되니까 뭐뭐에 의하여 이렇게 해석할 수 있겠다. 자, 십칠 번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